흰옷을 입은 남성이 검은 옷을 입은 남성의 어깨를 강하게 내리칩니다. 어깨를 가격당한 남성이 팔을 뿌리치자 이번엔 얼굴을 거칠게 잡아당깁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밤 열한 시 반쯤 인천 구월 동안 음식점에서 손님이 주인을 폭행했습니다. 당시 가격에 세월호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 왜 세월호를 팔아 장사하는 이며 따지고 든 겁니다. 다쩡었죠. 세월호를 왜 팔아서 장사를 다쌍한다고 여러가 좀 가게겠어요. 다행업자가 무슨 일이 있겠어요. 그냥 가시라고 하시라고. 그런데 이제 얼굴을 저의 열리마 주었더라. 그런데 경찰 신고 이후에도 머리를 잡아 흔들고 사태질과 꼬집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피해 남성은 안와골절 등 전치 삼 주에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해 남성은 자신을 세월호 유족이라고 주장한 거로 전해졌습니다. 유족이라고 해서 이제 많이 참았죠. 진짜 유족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웬만하면 대응을 안 해야 되겠다. 관산에 있는 찾아뵙는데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해당 가게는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문구를 내걸었다가 지지자들의 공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인천 남동경찰서는 가해자인 마흔대 남성을 폭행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경찰은 현장에 목격자들이 있었고 폭행 혐의를 인정하고 있다면서 다만 세월호 관련 갈등에 대해서는 따로 조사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 김일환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